어, 시장 자체가 일단 거래소 위주로 일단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우리가 짝짓기 매매, 우리 방은 어, 시나리오 매매를 하기 때문에 예, 일단은 그 시나리오 매매에 대해 기본적인 어떤 그 매매틀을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어, 또 거기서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매매하는 또 그런 재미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목표 가치가 뭐, 뭐 보통 우리가 돈을 벌려고 모였고, 그리고 어저께 가입하신 분도 있고, 또 일 년 전, 십 년 전, 이십 년 전, 뭐 이게 가입 시기가 계속 있죠. 그래서 매일 가입이 있고 또 재가입이 있기 때문에 시스템이 들어오시는 그날부터 매매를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일단은 매매를 꾸며놨습니다. 그래서 꼭 일단은 어, 시스템에 대한 돌아가는 판을 꼭 이해를 하시고 거기에 따라서 매매를 어, 읽어나가시면 또 여러분들이 그 없는 거는 교체를 해서 어, 꼭 일단은 방송을 보시면서 또 채널을 이용해서 어, 강조하는 것들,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이차전지 없는데 이차전지 사라 그러면 일단은 아, 사면 되는데 내가 현금이 없습니다. 그러면 다른 걸 하나 버리고 일단은 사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항상 어, 매수를 진행하면 꼭 매도 문자가 나가고 그 매도 문자가 나가면 꼭 매수 문자가 나갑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어, 계좌를 계속적으로 좋게 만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또 시장 상황 자체를 어, 판단해서 어, 어디가 강한지 그 강한 쪽에 대한 부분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하니까 어, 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좀 재미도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 거래소는 그 거래소 주식을 산다면 어떤 주식을 사야 되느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지금 현재 보면은 종합주가 지수가 오늘 보면 이렇게 코스피가 양봉이 치면서 또다시 신고가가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V자 급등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거래소를 위주로 매매를 했는데 돈을 못 벌었다 그러면 그거는 일단은 어 문제가 있는 거죠. 어 제가 문제가 있든 여러분들이 문제가 있든, 왜냐면 거래소 주가가 지금 여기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돈을 못 벌 리가 있나요? 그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못 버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어 지금은 주가 지수가 그 이 실적이라든가 경제 상황에 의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어떤 기대감에 의해서 올라가는 장세잖아요. 신정부 기대감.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로 그 정책 기대감에 의해서 어 또 올라가는 예, 그런 애들이 일단 주를 이루고 어 특히나 조금 그 고급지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어, 신정부 기대감에 의해서 어, 주가 자체가 올라가는데 그 어떤 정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뭐 예를 들어서 원전 같은 경우는 그 지금 탈원전을 다시 회복하는 예, 그런 모습 속에서 뭐 두산 어 에너빌리티 같은 주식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매매를 해야 된다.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정책과 관련돼 가지고는 어 지금 현재 보면 주가 지수 상태에서 이제 value 프로그램이라 그래가지고 어 일단은 그 자사주 소각 의무화, 그리고 지금 주식 투자자 보호 강화, 그 다음에 배당소득세를 완화시킨다, 그리고 상속세를 일단 개편한다. 이게 지금 현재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 단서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수혜를 받는 애들 대표적으로 뭐냐면 한화, 그죠? 한화그룹. 오늘도 보니까 한화 시스템, 한화 여러분들 알고 있었던 엔진, 보유했었던 엔진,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등 어 이런 관련 주식들이 일단 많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지금도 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콜마홀딩스, 그죠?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 지금 관련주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이런 애들이 그냥 이렇게 올라가면은 지금 계속 급격하게 급등이 나오고 있고, 특히나 에, 오늘 보면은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보시면 급등주네요. 차트가 그냥 급등주잖아요. 이렇게 그냥 급등주. 그래서 종합주가 지수가 올라가는 폭만큼 어 이런 애들이 지금 이렇게 가파르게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어, 이런 유형의 주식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고, 또 꾸준하게 일단은 보유를 해라, 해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각각 오늘 같은 경우도 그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 일단 뭐 앞에서부터 지금 여기서부터 추세를 지금 계속 보유하고 있죠. 제가 얘는 삼만 원 간다. 그, 그죠? 삼만 원 올해 안에 삼만 원 간다. 이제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백 퍼센트 더 올라가야 삼만 원 가요. 예. 그런 대신에 가만히 보유하고 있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일만 오천 원권에서는 일단 이익을 챙기고, 일만 오천 원권에서 일만 매매 단 한 절반 정도 챙기고, 일만 사천 원권에서는 일단 매수를 계속 해라. 아, 이런 부분을 말씀드렸고, 그 비슷한 게 뭐냐면 한화엔진이었죠, 여러분들. 한화엔진은 어, 지금 현재 보면은 어, 다 팔았죠. 삼만 원대 이후에서. 아, 그렇다고 해서 오늘 일단은 뭐 한화엔진을 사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순차적으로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 그 다음에 어저께 수익 챙겨드렸던 에스비에스, 그리고 삼성중공업 등 어, 내가 일단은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이익을 좀 챙기면 한 반 정도는 챙기고 반은 계속적으로 일단 중장기로 끌고 나가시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 어, 그리고 종목은 항상 각각 업종에 한 종목씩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다섯 개 내외를 일단 투자하는 게 거래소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런 종목들, 그리고 그 밑에 콜마홀딩스, 그리고 지금 에너지 전력기기라든가 아, 음식료 관련 주식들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아, 작년 이후에 일단 대부분 매도 관점을 좀 잡아드렸다라는 점들을 어, 조금은 어, 바라보시면 되겠고요. 그런 상태에서 오늘 같은 경우를 보면은 그 한미사이언스가 아, 삼 일째 지금 그 음산봉 나왔는데 똑같은 얘기지만 일단은 수익을 다른 것들 챙겨드리면서 얘는 좀 버티자, 그리고 추가 매수를 오히려 더 해야 된다, 이제 그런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어, 거래소 매매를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차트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어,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실적이라든가 상속세 개편, 자사주 소각 의무화, 투자자 보호 강화, 배당소득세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 그 최적의 정책주 또 실적주 어, 이런 것들을 좀 매수를 해서 좀 꾸준하게 보유를 하면은 어, 수익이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얘 같은 경우는 유일하게 오늘 이제 빠지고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음선에서 이제 이런 경우는 오늘 음삼봉이잖아요. 그럼 내일 틀림없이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때는 칠십, 팔십 퍼센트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거래량 자체가 일단 반의 반밖에 이렇게 거래량이 줄죠. 그래서 거래량이 보통 줄면은 비중을 줄이지 않고 추가 매수를 하는 게 맞는 거고, 어, 거래량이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음봉 나오면은 이거는 불가피하게 어, 반이라도 손절을 치거나 매도를 치고 나서 어, 바닥에서 다시 매수를 하는 게 일단은 좋다. 그래서 어, 이 경우는 일단은 동일하게들 가지고 계신데 일단은 예, 오늘 오후장, 그러니까 종가 전에 한 번 정도 여력이 있으시면 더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매매하시려면은 양봉이 전환될 때 매수 포인트를 더 잡아가지고 비중을 만들어 놓으시고요. 어, 그렇게 되고 일단 차트로 봤을 때는 사만 원에서 사만 한 오천 원 한 요런 정도를 일 차 목표로 보고 있습니다. 그죠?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는 발생되는, 그래서 그 구간을 좀 목표로 해서 일단은 좀 보고 있다라는 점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그 두산 에너빌리티 추천하면서 제발 좀 꼭 다시 한번 더 사라, 어, 무조건 대박이 난다, 이제 그렇게 주장을 하는 게 그냥 어떤 느낌이나 초기에서 주-, 주장하는 부분이 아니고, 어, 실제 일단은 그 시장 그 여건이, 어, 이런 쪽에 대한 그 업종을 꼭 사야 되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뭐 지금 시장에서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거래소는, 어, 이 에너지 전력기기, 뭐 그 앞에서는 에스케이 이터닉스를 사실 일단은 제가 다 팔았던 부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종목을 다 남겨놓으면 어, 나중에 보면 한 열 종목 돼요. 어, 근데 사실은 내가 장기 그 법인데요. 뭐 있는 주식이 한 네다섯 개다. 그러면 나머지는 전부 다 단기 매매로 다 잘라주셔야 돼요. 원래가 그 종목을 늘리지 않아야 돼. 현금과 상관없이 거래소만 설명 지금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섯 개가 됐다. 그러면 하나를 버리고 하나를 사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어, 꼭 일단은 계좌 관리를 하는 방법을, 그러니까 이게 주식을 하는 방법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보통 펀드들도 다 이렇게 운용해요. 일반인만 이렇게 운용하는 게 아니고 펀드들도 다 이렇게 운용을 합니다. 이게 펀드 운용의 어, 기본적인 그 원칙이고, 그리고 매매를 하는 방법이 원래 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 삼성전자를 가져가든 하이닉스를 가져가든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어, 계속 좀 장기 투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일단은 내가 좀 이렇게 가져가다 보면은 어, 장기 투자도 하-, 되고요. 그리고 나중에 보면 배당금 같은 거 들어올 때, 어, 굉장히 좀 뿌듯하죠. 그래서 어, 거래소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 배당까지 수익 날 수 있도록 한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꾸준하게 보유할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을 위주로 일단은, 어, 추천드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콜마홀딩스 같은 경우도 장기적으로 보면 뭐 한 이, 삼만 원 보고 있고, 그리고 뭐 삼성중공업 지금 많은 수익을 내고 있지만 뭐 이거 한 삼만 원 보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어, 매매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거래소 매매에 대해서 일단은 좀 정리를 하는 시간 가졌고요. 어, 마지막으로 보면 그 애경케미칼인데 어, 여기는 제가 이제 한 말씀 더 드리면 요거 되게 중요한 얘기인 것 같은데 어, 저나 여러분들이나 프로다 매도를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단 한 번이라도 그 매도 타이밍 때 일부러 매도 안 했을 때, 저는 일부러 매도 사인 안 줬거든요. 만천 원 올라가면서 어, 다른 거 수익 많이 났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 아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만 원 내려왔을 때 뭐다? 할 수 있는 게 적어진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애경케미칼 더 사라 했는데 미친놈도 아니고 지금 이 자리에서 더 사라고 할 수도 없는 경우고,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현재 보면 지금 이 자리에서 아 수익이 며칠 안 나니까 반 잘라라 이렇게 얘기하기도 애매하고, 예. 그러다가 진짜 내일 상가면은 여러분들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이 강의 되게 중요한 강의인데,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주린이를 탈피하고 직장인들을 탈피하고 주식을 잘 하시려면 매도 타점을 무조건 잘 잡아야 돼요. 그리고 내가 매도 시기가 왔을 때 예, 무조건적으로 반은 그냥 매도를 하세요. 그래서 단돈 만 원이라도 수익을 내잖아요. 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게 많아져요. 근데 내가 반대로 보유만 하고 있다가 손절치잖아요. 할 수 있는 게 반으로 줄어들어. 제 얘기 똑같은 얘기 드리죠. 저는 오늘 사실 평상시 같으면 구십구 퍼센트 당연히 오늘 코스닥으로 가겠습니다. 자, 당연히 아 그래서 자 그래서 애경케미칼은 지금 보유 중이다. 아, 그 얘기까지 일단은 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보유하고 계신 분 말씀 안 드리면 또 서운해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주요 종목에 대한 아, 그 에스비에스 과정에서 주요 종목, 우리가 지금 요즘에 추천했었던 어, 코스피 종목을 일단은 다 정리해드렸습니다. 코스닥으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결국 어, 매도 사인을 일부러 안 드리거나 덜 드리거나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예, 오늘 오가노 사이언스를 일단은 못 산다는 얘기예요. 어 하다가 보면 그러니까 이거 매매 한 번 못한 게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는 매매 꼬이게 단기 급등 매매 꼬이게 하는 예, 일단은 가장 큰 원인을 제공하는 게 바로 이런 주도주 알면서 못 사고 일단은 어 하다가 손 저는, 우리 손이 전다 그러죠. 그래서 어, 운동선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자신감을 잃게 만드는 어, 원인은 일단은 어, 매수에 있지 않고 매도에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매도를 어, 남들보다 조금 편안하게 좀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예, 그만큼 일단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매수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 되고, 반대적으로 매도가 시원치 않은 사람들은 매매가 계속적으로 꼬일 수밖에 없다는 점, 그 점을 여러분들이 유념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억울해서 하나는 버렸고, 어, 그나마 일단은 폴라리스 에이아이 파마는 어저께 급등 먹고 일단은 예, 제가 좋게 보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오늘 일단은 어, 그냥 보유를 하다 보니까 어, 단기 급등 종목을 일단은 오늘 그냥 어, 하나만 드렸고, 또 하나는 또 심지어는 손절도 또 나갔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일단 여러분들에게 이거는 그 매매의 기본적인 핵심이니까 아, 그런 것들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렇지만 어, 중요한 거는 오전에 일단은 매매를 접고 코스닥 급등주 매매는 아예 접어버리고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거나 좀 최대한 안정적인 주식을 위주로 어, 사실 말씀을 쭉 드렸고, 어, 그리고 오후에도 수급에 대한 매수가 아니고 조금만 선취매로다가 일단은 어, 매수를 하는데, 오늘 보면은 자, 오늘 급등주 매매 관점 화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봐보시면 오늘 일단 탐나는 건 뭐예요? 이런 거잖아요. 더, 저 뭐죠? 저기 오가, 오가닉 같은 거 탐나잖아요. 그래서 상한가 두 개 나왔고, 이천 원짜리에서. 그러니까, 아, 오늘 신규주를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일단은 오늘 뉴스는 에이아이, 뭐 지금 바이오 뭐 이런 쪽의 종목 뉴스가 많고 좋은 것 같아요. 잘은 모르지만. 어, 그래서 오늘 어, 바이오 비즈를 일단은 신규주로 이렇게 드린 거예요. 뭐 이렇게 수익이, 그 다음에 한국 피아이도 선취매로다가 제가 드린 부분은 일단은 심혈을 기울여서 상한가를 먹었던 주식이 이십, 이십 몇 프로 수익이 났죠. 여기서. 그리고 나서 오늘 양음양, 양음양 패턴이에요. 제가 제일 자신 있는. 그래서 어, 매매가 조금 짜증나거나 조금 이렇게 지루할 때는 나름대로 뭔가 일단 자기만의 노하우가 되게 중요합니다. 노하우가. 그래서 오늘 어, 이 선취매 일단은 어, 신규 상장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도전하는 부분들이고, 한국 피아이에이 며칠 전에 여러분들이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급등 종목이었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대신에 오늘도 저도 포기한 건 있습니다. 뭐냐면 덕산 네오룩스 같은 경우는 오늘 삼성전자가, 이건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시나리오 매매를 하기 위해선 이런 뉴스를 되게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어, 삼성전자 뉴스는 일단 하나도 나오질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 본인도 짜증나는 주가 흐름, 그리고 삼성전자 관련 테마 종목군들도 어, 수익률이 굉장히 좀 안 좋은 그런 모습이었는데 몇 가지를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글과 삼성전자, 그 다음에 젠틀몬스터가 아, 스마트 안경이라고 어, 요거 메타버스 안경 시장을 재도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성물산이 우주항공산업 진출 오늘 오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이 닌텐도 스위치 투의 이 메인 반도체 공급업체로 선정이 됐어요. 어, 그래서 관련 주식들이 삼성물산이, 삼성전자, 케이쓰리아이, 에이피위성, 태성, 와이씨, 덕산, 네오룩스 이런 정도가 지금 관련주로 조금 부각이 오늘 되고 있었어요. 아, 그래서 어, 관련주를 보시고 일단은 매수를 좀 해놔야 되겠죠. 오래간만에 삼성 관련주 얘기 나오니까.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그래서 오늘 시장에 대한 핵심은 어, 두세 가지인데, 하나는 신규 상장 테마 원일티엔아이 보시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아까 얘기한 거 뭐냐면 신규 상장 테마가 나타나니까 이 원일티엔아이도 다시금 봐봐, 어, 오월 십육일 날 삼십삼 퍼센트 갔고요. 그리고 오늘 다시 이십 퍼센트를 겁없이 날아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까 얘기를 한 이 테마 매매, 테마 매매. 그 테마 매매는 오늘 어 이거 봐. 나우 로보틱스가 다시 장대양봉 빠방빵 터지더니 이렇게 돼. 그러니까 오늘 뭐냐면은 단타 치는 세력들이 오늘 일단은 신규주를 가지고 그냥 단기 급등 매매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목표가 없어요. 왜냐하면 갑자기 솟구치면은 저점 대비해서 뭐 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매일 급등 나와서 올라가기도 하고, 하루 정도나 이틀 정도 올라갔다가 그 다음 날부터 일단 폭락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예, 오늘 일단은 그 누가 봐도 어, 신규 상장 테마 종목군들이 투기 세력에 의해서 어, 오늘 일단은 굉장히 좀 강하게 올라간다. 아, 그걸 첫 번째 느끼셔야 되고, 어, 두 번째 느끼셔야 되는 부분들은 오늘 일단은 바이오 주식인데, 바이오도 일단 쓰레기 바이오들, 더 바이오메드, 어, 쏠리드 뭐 이런 것들이 일단은 오늘 어, 강한, 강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일단 오늘 코스닥의 특징이고요. 나머지 부분은 저도 잘 모르겠다라는 부분들은 그냥 뭐 예를 들어서 휴메딕스 하면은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저기 뭐죠? 어, 저, 어, 피부 미용, 그죠? 의료 뭐 이런 쪽인데, 그죠? 그, 그런데 다른 거는 움직이지 않고요. 오히려 레이저 옵틱은 일단 몇 프로 오늘 막 찌글찌글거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지금 보면은, 어, 오늘 에이피 위성이다. 그러면 말마따나 저 우주항공인데 얘만 일단은 조금 버티고 있고 나머지는 오늘 이미 한강 가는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고요. 그래서 블루엠텍이다 비만인데 자기만 일단은 반등 나오는 모습이죠. 그래서 오늘 시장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주린이들이 일단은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에요. 그래서 이런 영역은 어, 내가 오늘 그냥 좀 버티시면 수익은 나거든요. 그래서 어, 좀 뭐랄까 우량 종목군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그런 애들을 좀 잘 버티는 쪽으로 진행을 해서 가시는 게 어, 일단 유리하고, 어, 그리고 급등 종목군들은 조금만 일단 지금 사는, 그래서 어, 오늘 바이오비즈만 추천하면 됐지 뭐 한국 피아이까지 또다시 해놓냐. 왜냐면 이게 전부 다 조금 조금씩만 사는 주식들이거든요. 이거 조금, 이거 조금, 그다음에 나우 로보틱스 조금, 사실은 얘도 사실 며칠 전에 한번 먹었던 주식이기 때문에 어, 여기도 일단 사실 제 입장에서는 그 선취매 이하 비중 있죠. 자산의 한 삼 퍼센트 또는 뭐 십 퍼센트 조금 여유가 있으면 십 해서 요 몇 개 신규 상장주들 다 상가니까 어, 요 몇 개씩 매수를 해놓고 조금 대기 타는 게 사실 오늘 제일 유리한 매매이긴 해요. 그래서 일단 날아가면 팔고 안 날아간 건 조금 기다렸다가 또 날아가면 팔고, 어, 그리고 이제 테마 끝나면 싹 다 다 정리하고 요렇게 가는 게 일단은 맞다. 딱 시장이 그런 시장이네. 주식들이 수익이 안 나와서 짜증나서 그러지, 아, 종목군들이 일단 아 뭐야 이렇게 빠져, 이런 장세는 죽었다 깨어나도 나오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덕산 네오룩스처럼 뭐 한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마지막에도 이렇게 가는 애들은 어, 다 오늘 삼성의 재료가 있거나 신규 상장주이거나 개별주는 그렇습니다. 요 시황만 보시면 돼요.